아, 이 게임은 나중에 한번 더 해볼만 하겠다. 게임이 나중에 다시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. 가치 있는 게임이네. 나중에 내가 이거 가이드 해도 되겠다. 근데 한 번밖에 몰라. 나 한 번밖에 안 해서 어디 어디 있는지 몰라. 기억 안 나. 나 한 번밖에 안 해서 어디 어디 있는지 기억 안 나는데.
흰 로브가 되면 자신이 스토리의 선조 같은 깨달은 자가 되는 것이고 영상처럼 순례자에게 오브젝트의 위치를 가르쳐주며 역사를 보여줌. 플레이어가 있는 한 역사는 계속 전해진다고 볼 수 있다. 그리고 흰 로브는 썩은 물 특혜로 목도리 뻑하충 자동.
<laughs> 목도리 뻑가충 자동이라고? <laughs> 아, 나 씨. <laughs> 아, 미친. 아, 개웃기네, 뻑가충. 흰 로브는 몇 번 깨야지 얻을 수 있는 건데요, 그러면? 트로피 all clear? 나 흰 로브 안 열리지 않나? 그러면? 나 트로피 다 얻은 거야? 방금 그 친구도 트로피 다 못 모았었잖아. 절정.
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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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킨? 뭐라 읽는 거지? 어우. 아, 저 친구인가 보네. 외국인이 있네. 어우. Thank you. 아, 진짜 있었네. Thanks. 진짜 있었네, 방송에. 내가 너보다 1초, <laughs> 제가 1초 더 살았다고 한 거 못 들었겠죠? 어우. 네. 네, 1초 더 살았다고 한 거 못 들었겠죠? 나 흰색 로브 얻은 거야, 이거? 한번 볼래. 보고 꺼야겠다. 없는데, 흰색 로브? 그저 빨간디? 여기다가 thank you 적어야겠다. T. 안 적히잖아. 아씨. 하트. I love you. Oh yeah. I love you. Oh yeah. 아, 흰색으로 바뀌는 장소가 따로 있다고? 그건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. 하트. Face painting이 가능하다는 게 뭔 소리야? 나도 문양 바뀌었다. 아까 그 친구 문양으로 바뀌었네. Oh yeah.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야겠다. 다음에 마저 해야겠다. 다음에 한번 더 해야겠다. 이거는 다음에 마저 해도 괜찮겠는데, 게임이? 좋아요. 따봉. 이 게임 어떻게 끄냐? 이 게임 어떻게 꺼? 이거는 합방으로 못하지 않아?
10명 또는 그 이상의 고유 여행자를 만나라는데요? 야, 나 지금 트로피 42개밖에 못 모았네. <laughs> 잠긴 트로피가 있는데 몇 개? 42%밖에. 아, 왜 14개 중에 잠깐만. 부서진 다리를 온전히 수리하지 않고 건너십시오. 잠긴 도시를 지나며 15개의 관문을 모두 통과하십시오. 숨겨진 10개의 그림을 모두 발견하십시오. 일주일이 지난 후 여정을 다시 시작하십시오. 한 번 또는 그 여정을 통해 빛나는 문양을 모두 수집하십시오. Wow. Damn. 흰 로브는 진짜 썩은 거였구나. 흰 로브는 진짜 썩은 거였네. 오케이, 그럼 전이는 여기까지. 재밌었다. 전이 재밌다. 다음에 마저 해도 되겠다, 이거는. 재밌네요.